네, 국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보 지금 한 세 번째 영상 남겨드리는데요. 네, 지난주인가요? 네, 지난주에도 한번 남겨드렸었고, 네, 주포세력, 어, 들어왔다, 들어올린다. 자, 오늘, 어, 기관과 외국인 매도했는데 오늘, 예, 거의 십삼 퍼센트대 예, 육박하는 상승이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뭐 세력이 외국인이라고 볼 수가 없죠. 그죠? 네, 어느 정도 이 쩐주 세력이, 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도, 어, 장대 양봉, 네, 지금 보합, 어, 종가 마감이 되었고요. 자, 어쨌든, 네, 지금, 어, 차트를 보시면은, 네, 지금 뭐 바닥권에서 제가 한번, 네, 영상을 한번 남겨드렸었고, 그죠? 네, 바닥권 남겨드렸었고, 차트가 이제 거의 바닥에, 어, 도달을 했다. 이제 반등 나올 것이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네, 어쨌든 이 주포 상승 시그널이 매수 시그널이 나오다 보니까, 네, 거의 지금, 어, 시월 초부터 지금, 어, 발생이 됐죠. 네, 시월 초에, 어, 나왔네요. 시월 초에 나오면서, 네, 본격적으로, 네, 주포 세력이, 어, 들어 올렸습니다. 네. 어쨌든, 네, 이백사십일 선을 이 바닥권에서 이백사십일 선 돌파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백사십일 선. 네, 멋지게 돌파시켜 놓고, 네, 위에서 이제 캔들이 놀다 보니까, 네, 연일, 어, 올라가는, 네, 패턴이, 어, 나왔습니다. 네. 어디까지 갈지 좀, 어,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네, 어쨌든, 어, 들고 계신 분들, 들고 계신 분들은 뭐 바닥권에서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 다 수익권이시란 말씀이시죠? 네, 네, 다 수익권이겠죠? 그죠? 네, 말씀을 잘못 드렸는데, 네, 월봉을 보니까, 네, 이번 달 굉장합니다. 네, 굉장해요. 네, 이천십구 년도, 네, 얼마까지 가는지 다들 아실 테고, 네, 뭐, 뭐 그냥 솟구쳐 올라가는, 네, 그냥 뭐 주포 세력들이 올려버리는, 네, 어디까지 갈지 모른다. 네, 뭐, 뭐 만 원 갈 수도 있고, 뭐 오천 원 갈 수도 있고, 뭐 그거는 모르겠죠, 그죠? 네, 어쨌든, 어, 차트 신호를 보면서, 네, 그, 어, 좀 빠져나가는, 네, 매도도 이제 중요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매도. 네, 매도를 어디서, 네, 치는 게 좋은가 궁금하신 분들은 뭐, 네, 좀 무료니까, 네, 오픈카톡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은, 네, 도움을 받으실 수 있으시리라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든 지금 주봉도, 네, 이제 이백사십일 선 관통 중이에요. 관통 중. 예, 그러니까 거기가, 어, 주봉 기준으로 이렇게 이백사십일 선 위에 올라오면은 더 갑니다. 더 가요. 이렇게 뭐 삼천 원, 뭐 사천 원, 뭐 또는 뭐 오천 원, 뭐 어디까지 가는지 모른다고 말씀드렸죠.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저항을 받는 이제 윗꼬리가 발생이 되면은 다시 한번 또 푹 쑥 꺼지는 이 조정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네, 지금 이제 몇 거래일 잘 살펴보셔야 되겠죠. 네, 몇 거래일 잘 살펴보시고, 어, 좀 수익 반납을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급적이면은 고점에서 팔고 뭐 저점에서 잡는 이게 좋지. 네, 그냥 푹 꺼지는데 보유를 하면 안 되겠죠. 네, 뭐 그런 흐름이 나와서는 안 되겠습니다만, 그죠?
예, 그러니까 잘, 어, 대응을 해주시기 바라고, 예, 월봉도, 어, 굉장히 양호한, 네, 이게 지금 상승이 나오면은 뭐 한 달 반짝 올라가고 푹 꺼지는 건 아니잖아요. 네, 뭐, 어, 다음 달, 다다음 달 약간 조정이 나오고 또 그, 네, 좀 세 달 뒤, 네, 이때 기준으로 말이죠. 네, 이때 기준으로, 네, 또 세 달 뒤에 또 폭등이 나왔잖아요. 그죠? 그런 게, 어, 국보에서 나올 수가 있다. 지금 최근에 그 물류 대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네, 그러니까, 어, 수혜를 볼 것이다. 국보. 네, 어디까지 갈지는 뭐 예측이 불가능한데, 그죠? 네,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뭐 오일선 이탈이라든지, 네, 이십일선 이탈이라든지 그런 거 잘 보셔야 되는데, 이십일선이 아직까지 저 아래 있다 보니까, 그죠? 네, 아직까지 뭐, 네, 뭐, 어, 뭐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네, 그런 패턴이 예상이 됩니다. 네. 매도도 잘 치셔야겠죠. 매도도, 어, 적정한 구간에서 잘 하고 나오셔야 되는데, 뭐 아직은 뭐, 네, 뭐 오일선 외에는 딱히, 네, 코멘트 해드릴 게 없네요. 네, 오일선. 거기만 일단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어, 굉장히 기대를 해볼 만한, 네, 이천백오십 원 대략. 네, 오, 오늘 아래꼬리죠. 오늘 아래꼬리. 음, 오늘 저점 이천백오십 원이래요. 그러니까 거기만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지속해서 좀, 어, 좀 보유를 해볼 만한 뭐, 어, 그런, 어, 주식이 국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단 주봉상 이백사십일 선이, 어, 관건이죠. 그죠? 다음 주에, 어, 이렇게 안착되면은, 네, 네, 분명히 삼천 원도, 어, 상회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지 않나. 국보. 네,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급적이면은 고점에서, 네, 고점 매도 딱 하고 나오시는 게 가장 좋겠다. 네, 다음 주가, 어, 굉장히, 어, 관심사항이네요. 관심사항. 뭐 과연 뭐 대망의 사천 원, 오천 원대 갈 것이냐, 뭐 아니면은 뭐 삼천 원대 갔다가 한번 조정 올 것이냐. 잘 대응해 주시기 바랍니다.